네, 안녕하십니까 토평교회 성도 여러분. 저희는 이제 공아 사중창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교회를 다닐 때마다 성도님들이 너네는 왜 이름이 공아냐 라고 많이들 물으세요. 그리고 또 그 이름의 뜻을 새롭게 풀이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또 별명을 붙여주시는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 일단 첫 번째 곡 불러드리고 그 다음부터 계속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언덕 숲속에 아름다운 우리 교회가 서 있네. 어린 내 시절 정다웃던 사랑하는 우리 교회여. 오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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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라고 부르도다. 모두 다 같이 가보세. 참된 진리를 가르치는 아름다운 우리 교회여. 링딩동 링딩동. 안식일 아침엔 예배당에 맑은 종소리 울리네. 모두 주님께 돌아오라 속삭이듯 멀리 퍼지네. 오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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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라고 부르도다. 모두 다 같이 가보세. 참된 진리를 가르치는 아름다운 우리 교회여. 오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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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라고 부르도다. 모두 다 같이 가보세. 어린 내 시절 정다웃던 사랑하는 우리 교회여. 사랑하는 우리 교회여.
네, 이제 저희 팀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팀 이름이 공아인데 한번 혹시 이 팀의 이름을 공아의 뜻을 한번 맞춰보실 분 계신가요?
네, 그럼 없는 걸로 알고 <laughs> 저희가 맨 처음에 팀을 만들 때 이름을 짓는데 이제 왜 공아라고 지었냐면, 노래를 하면서 이제 공명이 가장 중요한, 노래가 되든 음악이 어떤 음악을 하든 공명이 가장 중요한 것을 이제 저희가 연습을 하면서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 공명의 아름다움을 여러분께 함께 전파하고자 그 공아라고 이렇게 줄여서 공아, 공명의 아름다움이라고 이렇게 지었는데, 저희가 한 2주 전쯤 또 동작중앙교회에서 순서를 가졌습니다. 거기서 한 장로님이 너희는 왜 공아냐? 혹시 한자로 빌 공에 나 아자냐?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우리가 생각한 그런 건 아닌데 저희가 생각한 뜻보다 더 좋은 거예요. 그게 자기 자신을 비우고 자기 빌 공에 나를 비우고 우리 서로를 채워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린다는 그런 뜻으로 또 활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각자 누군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여기 맨 끝에 분부터 각자 자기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예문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하이테너 서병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영광교회 지금 다니고 있고 지금 세컨 테너를 맡고 있는 신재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 팀의 리더이자 또 저는 재활센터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오명근 목사님께서 원래 토평교회를 나오셨다고 여기서 목회를 하셨었다고 했는데 지금 저희 교회에 계시고요. 또 저는 이 팀의 리더를 맡고 있는 삼육대학교 음악학과 바리톤 이해찬입니다.
네, 현재 저는 대학교회를 다니고 있는 베이스의 최현후입니다.
나의 친구 되시는 귀한 예수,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네. 귀한 피를 흘려 나를 구했네. 그와 같은 친구 다시 없네.
영광 중에 올라가
주님 만날 때 발에 찔린 못자국 보리라. 나를 위해 고통당하신 사랑 주의 그 사랑 깨닫겠네. 오 주님과
같으신 친구 다시 없네.
친구 날 위해 귀한
날 위해 귀하신
피 흘리사 나의
십자가를 지시고서
지시고서 갈바리
가셨네. 주님 같은 친구 다시 없네.
오
주님 같으신 친구 다시 없네.
날 위해
날 위해 귀하신 피 흘리사 십자가를 지시고서 갈바리 가셨네.
귀한 나의 지시고서
주님 같은 친구 다시 없네. 주님 같은 친구 다시 없네. 없네.
네. 예수님 같은 친구 없는 것을 항상 가슴속에 새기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노래는 영어 노래인데요. 한글로 만유의 주재라는 곡으로 많이들 불리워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굉장히 자신 없어 하는 곡이기도 한데 성도님들께서 넓은 아량으로 저희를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Beautiful Savior, King of creation, Son of God and Son Of man. Truly I love thee, truly I serve thee, light of my soul, my joy, my friend, the meadows, fairer the woodlands, robed in flowers of blooming spring. Jesus is fairer, Jesus is purer, He makes our soaring spirit
Sing, we sing to Him we sing.
We sing, to Him we sing.
Beautiful Savior, Lord of the nation, Son of God and Son of Man.
The blessed Son of God and blessed Son of mortal man, glory and honor, praise, adoration, now and forevermore be thine. Glory be thine forevermore, now and forevermore. All thine.
감사합니다. 저 혼자 틀렸네요. 네. 왜 아카펠라만 하냐 니네는? 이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반주 있는 노래도 준비했습니다. 성도님들께서 굉장히 친숙해하는 노래일 거라고 여겨지는데요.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혹시 알고 계신다면 함께 따라 불러주신다면, 함께 찬양하신다면 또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 너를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무서운 시련이 너를 위협하고 험한 폭풍 몰려와 내가 근심할 때 누군가 항상 너를 위해 기도하네. 너를 위해 주께 기도한다네. 누군가 너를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슬픈 단의 눈물이 흐를 때에
내 맘에 고통 낱낱이 헤아리시는 주님께서 늘 돌보시네. 누군가 너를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하나님 사랑 날 위하여 하늘 영광 버리고 오셨네. 저 높은 별 너머 낮고 낮은 땅 위에 갈보리 언덕 십자가 지시고 물과 피를 흘려 죽으신 주 나에게 생명의 길 보이셨네. 저 하늘 높이 올라가 내 사랑하는 주 만날 수 있을까? 저 바다 끝에 달려가 내 사랑 내 주님을 배울 수 있을까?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다함없는 그 품 내 마음 모든 드리리. 나는 주의 것, 주님 내 구주니 아무것 부족함 없겠네. 나 주 안에 살고 주님은 내 안에서 살리 영원토록. 저 하늘 높이 올라가 내 사랑하는 주 만날 수 있을까? 저 바다 끝에 달려가 내 사랑 내 주님을 배울 수 있을까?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다함없는 그분 내 마음 모두 드리리. 나는 주의 것, 주님 내 구주니 아무것 부족함 없겠네. 나 주 안에 살고 주님은 내 안에서 살리 영원토록.
네, 성도 여러분, 저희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마지막 한 곡이 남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정말 다른 교회 이렇게 방문을 다닐 때마다 가장 좋아하시는 것들이 무엇이냐면, 저희가 노래 이렇게 찬양을 이렇게 같이 해드리잖아요. 근데 저희가 노래만 하는 게 아닙니다. 무려 악기를 해요, 저희가. 그래가지고 사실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 베이스 친구도 현재 삼육대학교 음악학과 대학원생이에요. 현재 비올라를 전공하고 있고, 저도 음악학과에서 비올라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그 보기 힘든 비올라가 저희 팀에는 2명이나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올린 하는 친구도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는 오늘 사정상 함께 못하게 되었고, 그다음에 저희 테너했던 세컨 테너했던 친구는 또 첼로를 그렇게 잘해요. 고등학교 때부터 오케스트라 첼로 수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함께 이렇게 노래도 하면서 악기까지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신은규 청년의 플룻과 함께 악기 중주를 마지막 곡으로 저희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